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당신은 이미 특별한 사람입니다. 타로 마스터가 되고 싶으신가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그 해답을 얻게 되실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타로마녀 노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독학타로 초보 입문자 총정리 과정 제칠 강 사 번 The Emperor 황제 카드에 대해 공부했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제팔 강 오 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에 대한 그림 설명과 이미지의 상징들, 그리고 one card reading법, 점성학의 연결까지 좀 더 상세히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진행될 강의는 자격증 과정 삼십사 강과 실전 노하우 육 강을 더해서 총 사십 강으로 진행됩니다. 제 영상을 강의 순서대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무작위 노출로 순서 없이 보게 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부득이한 앞쪽 공지나 안내사항들이 반복되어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타임라인 만들어 놓았으니 강의 챕터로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삼 강부터 이십사 강까지는 메이저 카드 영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총 스물두 장의 카드를 한 장씩 살펴보며 좀 더 세부적인 내용으로 공부할 수 있으니까요. 채널 구독과 전체 알림 꼭 하셔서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편안한 자리에 앉으셨나요? 이제부터 팔 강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잘 따라오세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공부하게 될 독학타로 초보 입문 총정리 전과정은 이천이십 버전 삼십사 강에 그동안 실전에서 느낀 꿀팁들과 노하우를 부록편으로 만들어 육 강을 더한 토탈 사십 강으로 진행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목차가 삼십사 강의 학습편과 부록편까지의 전과정을 다룰 내용들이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준비물을 잠깐 소개합니다. 가장 필수인 타로 카드는 초보 입문에 적합한 웨이트 계열의 카드를 추천합니다. 다음으로는 스웨이드 원단의 스프레드 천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타로 테이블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타로 관련 서적인데요. 강의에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소중한 타로 카드를 보관할 수 있는 상자나 주머니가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웨이트 카드나 타로 카드 보관 상자는 제가 운영하는 노타몰에서도 판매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이제부터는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기서 잠깐! 혹시 아직도 타로가 가볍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큰 실수하시는 겁니다. 이쯤에서 타로가 어떤 학문인지 콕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타로를 큰 범주로 봤을 때 역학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형이상학이며 통계과학적 실천 철학인 역학은 크고 넓은 시선으로 미래를 연구하는 운명학과 가깝지만 정확하고 세밀한 미래를 연구하는 점학으로 나뉩니다. 인생의 전반적인 것을 다루는 운명학은 에너지의 균형을 통해 조화로운 삶을 추구하는 동양의 명리학과 우주의 흐름과 별자리에 따라 목표를 찾아가는 서양의 점성학으로 나뉘어지고, 상황에 따라 순간적인 운명을 점치는 점학은 그 순간적인 상황의 길흉을 판단하는 동양의 주역과 뽑은 카드의 그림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서양의 타로 카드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부터 함께 공부할 타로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진실을 연구하는 역학에 속해 있는 학문이며 매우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마법 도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팔 강 오 번 The Hierophant 교황. 오늘 강의의 주제 오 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의 그림 설명, 이미지의 상징, 정방향 해석, 역방향 해석, one card reading 예시, 대표 키워드, 점성학 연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 번 교황 카드의 그림 설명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의 그림을 살펴보면서 두 개의 커다란 무채색 기둥 사이에 권력의 상징인 왕관을 쓰고 왼쪽에는 십자가를, 그의 발밑에는 열쇠가 있으며 그의 앞에는 두 명의 사제가 무릎을 꿇고 있네요. 이 카드는 황제 카드처럼 남성적입니다. 황제 카드가 현실적인 아버지의 카드라면 이 카드는 영혼적인 아버지를 상징합니다. 교황이 들고 있는 십자가 모양은 교황의 상징이며 권위를 나타내고 그 아래에 있는 두 사람은 안내와 지시, 그리고 지혜와 이해를 나타냅니다. 붉은 장미는 물질적 세계와 정열을 뜻하고 흰 백합은 정신적 세계와 순수함을 나타냅니다. 이 카드는 존경하는 사람을 상징하며 개인적인 문제들을 털어놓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조언을 구하고 따르고자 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자, 이번에는 이미지의 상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붉은 예복은 외적인 힘을 나타내고 교황의 붉은 예복 아래의 푸른 예복은 내적인 힘을 상징합니다. 삼 단 왕관은 교황이 세 차원, 즉 물질적, 지적, 신적인 차원을 지배함을 의미하고 붉은색 옷과 왕관은 감성적 문제로 공주과 왕좌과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강한 것을 의미합니다. 열쇠는 의식과 무의식을 상징하고 문제 해결의 실마리, 상담자 문제의 해답, 해결사를 뜻합니다. 삼중 십자가는 삼위일체를 통해 드러나는 신의 신비를 가리키고 교황의 십자가는 하늘의 뜻을 받드는 자, 기도 생활, 종교적인 생활을 뜻합니다. 장미는 열정을 의미하고 백합은 감사와 존경을 뜻합니다. 오른손은 세속의 힘을 의미하고 붉은 카펫은 결혼식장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며 손가락 세 개는 신의 전도사, 즉 삼위일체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두 사람은 문제를 해결해주는 아랫사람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체크포인트. 메이저 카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은 서로 짝을 이룹니다. 삼 번 여왕 카드는 사 번 황제 카드와 관련이 있고 이 번 여사제 카드와 오 번 교황 카드가 연관이 있습니다. 삼 번 여왕과 사 번 황제는 세속적 및 물질적 지배의 여성성과 남성성을 뜻하고 이 번 여사제와 오 번 교황은 정신적, 영적인 지배의 여성성과 남성성을 뜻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 번 교황 카드를 정방향과 역방향으로 해석해 볼 건데요. 여기서 정방향이란 뽑힌 카드의 방향이 정상적일 때를 말하고 역방향이란 뽑힌 카드의 방향이 거꾸로일 때를 말합니다. 자, 오 번 교황 카드의 정방향 해석입니다. 가르침, 교육으로 볼 수 있는데요. 믿음직한 조언자, 깊은 학식, 공부하고 연구하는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고요. 중개로 본다면 연결이 됨, 중매자의 출현, 소개로 이루어지는 만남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고요. 규칙으로 보자면 규칙을 준수하는, 법과 전통을 잘 지키는, 사회에 순응하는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관계로 보자면 연상의 이성, 좋은 인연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역방향 해석입니다. 독단적이고 독선적인 것으로 풀이를 해보자면 자신만의 길을 고수하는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고요. 지나침으로 의미를 부여해보자면 친절이 지나쳐 부담스럽다, 사적인 정이 너무 많다, 말이 너무 많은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겠고요. 관계가 끝이 나는 것으로 해석을 해보자면 서로 인연이 없다, 인정받지 못하는 사랑이 될 것이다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제와 상황에 따라 교황카드가 원카드로 뽑혔을 경우의 예시입니다. 연애운입니다. 질문, 현재 여자친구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생길까요? 라는 질문에 해답은 누군가가 서로에게 다리를 놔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가령 윗사람이 중매를 한다던가 또는 결혼 상담소의 도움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리딩해드리면 되겠습니다. 다음 건강운입니다. 질문, 신경성으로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요? 라는 질문에 해답은 명상을 통해서든 기도를 통해서든 종교를 가지면서 믿음으로써 마음의 위안을 찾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라고 리딩해드리면 되겠습니다. 금전운입니다. 질문, 친구한테 돈을 차용해 준 것이 있는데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해답은 안타깝지만 받기 힘들 수도 있겠습니다. 누군가가 중간에서 중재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할 것 같고요. 만약 공증을 해놓으신 상황이라면 괜찮을 듯 보여집니다. 라고 리딩해드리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 해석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 리딩자의 영감과 느낌도 큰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마스터마다 다르게 해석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오 번 교황카드의 대표 키워드와 점성학과의 연결을 살펴볼 건데요. 여러분들은 메이저 오 번 교황카드 하면 이 단어들을 꼭 떠올리셔야 합니다. 통솔력, 존재감, 열정, 정신적인 세계, 숨겨진 매력, 순수, 영적, 조언자, 교사, 가르침, 지적인, 관대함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점성학 연결을 보겠습니다. 메이저 오 번 교황카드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행성은 수성입니다. 그리고 별자리는 쌍둥이 자리, 처녀 자리, 궁수 자리, 물고기 자리입니다. 점성학과의 연결은 강의 후반 부록편에서 자세히 다루게 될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타로는 무의식과 의식을 연결시켜주는 빛의 마법 도구입니다. 우리는 무의식 측면에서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전 인류는 무의식이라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더 나아가서 우주와 개개인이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타로 카드에는 뛰어난 상징 체계가 있는 그림들이 있고 이러한 상징 체계를 바탕으로 별님들의 현재 상황과 질문들을 통해 무의식을 이끌어내어 과거, 현재, 미래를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타로의 정확성은 믿음이 열쇠입니다. 행운을 빌어요.
긴 시간 열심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팔 강 오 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저는 제구 강 육 번 The Lovers 연인 카드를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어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전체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모든 것이 완벽한 존재입니다.